마이린이죠? 우리 아빠랑 사진 좀 찍어주세요. 여러분!
아니, 하지 마, 너.
여기 마이린 있어요!
아니, 하지 말라고.
여기 마이린 있어요!
여기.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아시나요? 지금 이천이십 년 다이아TV 신년회에 가고 있습니다. 와! 이번이 네 번째 다이아TV 신년회를 가는 건데요. 다이아티비에서는 매년 신년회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번 신년회에서는 구독자 백만 명이 넘어서 핸드 프린팅을 하게 됐습니다. 와, 그래서 지금 기분이 되게 떨리고 또 설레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크리에이터 분들도 많이 만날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 다이아TV 신년회 한번 즐겨보시죠. 오, 도착했는데 늦어가지고 빨리 빨리 가야겠어요. 아, 아 늦었어 늦었어. 빨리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어, 도착. 오, 여기 여기 New Year Party 님과 함께 여기 이렇게 나와있죠. 빨리 가자. 어, 어, 늦었어 늦었어 여러분. 늦었어요. 네, 이렇게 마이린 명찰 받았습니다. 여기가 이제 행사장은 아니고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왼쪽에. 여기로 들어가면은 안에 이렇게 자리가 쭉 있겠죠? 우와, 여러분, 행사장이 진짜 커요.
진짜 넓다.
우와.
이공이공 월 이십.
오.
요즘 과학 이야기?
교과서에, 네, 교과서에서 볼 수 없는 과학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지식인미나니님이 이렇게 책을 선물해 주셨어요. 요즘 과학 이야기라는 책이네요. 오, 집에 가서 읽어봐야겠어요. 오, 뚜아뚜지다! <laughs> 아, 깜짝이야.
마이린이죠? 우리 오빠랑 사진 좀 찍어주세요. 아빠 팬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마이린 있어요.
<laughs> 아니, 하지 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내가 뚜아뚜지하게 세미를 봤더니 다행히도 제가 지금 늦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어, 안에 행사가 시작을 안 한 것 같네요.
아, 안 늦었대요.
아, 안 늦었대요?
네, 매니저님이 안 늦었대요.
아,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네요. 보니까 다양하게 놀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인생 네컷.
인생 네컷, 님과 함께 인생샷.
네, 여기 안에.
마이린님의 님은 누구예요?
전 아빠요.
아, 왜 이렇게 불쌍하게. <laughs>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진이 찍히네요. 이게 이렇게 여러 가지 필터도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원본, 노랑, 뭐 이런 거, 밝은.
아, 팔 분이 낫겠네요.
네, 그러면은 프린트하게 하겠습니다. 오, 나왔다, 나왔다. 아, 이렇게 두 개 나오는구나. 사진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포토존도 있어요. 남는 건 사진본 포토존.
오케이, 이렇게 포토존에서 사진까지 찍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같이 만나요. 어, 안녕하세요. 쉬었어, 어저께?
어제 잘 들어갔어?
네, 어제 잤습니다. 들어가서.
이는, 이는.
네?
입 빠진 거.
이빨 여기 잘 있어요. 네.
아버님 생신 축하드려요.
<laughs> 또 알지?
그러니까.
영상에 올려가지고.
마이린 티비를 보시는군요.
당연하죠. 구독자입니다, 저희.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어. 안녕.
안녕하세요. 생신 축하드려요.
아니, 우리 마이린 얘기합시다. <laughs>
백만 축하한다.
예.
머리 완전 바싹 치켜 올렸어.
맞아. 머리 이마 깠어. 와, 여러분 여기서 박막례 할머니님이 이런 행사를 하고 있어요. 와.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나는 수익금은 전액 기부한다고 해요. 와. 마, 이, 린, 오케이. 안녕하세요. 마이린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이렇게 빵 선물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 안녕. 여러분, 클레버티비의 나예와 친구를 만났습니다. 우! 앞으로 클레버티비 더 인기 많아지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초등학교 졸업했잖아요. 네. 아, 중학교 생활도 네, 잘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린 티비도 화이팅!
화이팅!
잘 나왔어요?
네, 이렇게.
아니, 찍을 때 리니가 자기 표정 이상하다 그랬어요.
아! 그래, 아, 내 표정 이상해, 이거.
맞아, 근데 잘 나왔어.
봐봐. 야, 약간 이런 표정.
진짜 많이 컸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백만 축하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고 고마워요. 어, 친구들 이제 곧 아니에요? 다 넘지 않았어요?
네?
오늘 같이 핸드 프린팅을 할걸요?
저, 네, 오늘 같이 해요.
아, 진짜요? 반가웠어요. 어, 열심히 하네. 재밌어?
네, 열심히 가고 있어요.
아이폰 부시기도 하고, 어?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러면 안 돼.
아, 잃어버리기 너무 자주 해가지고.
덥구만.
네.
백만 축하해. 오, 축하해. 오.
키즈 크리에이터의 조상. 아.
조사, 에이, 그 뭐지? 고인물.
<laughs> 네, 이제 이 학년 올라가죠.
이 양이지. 너 키 많이 컸다, 이제. 어?
네, 아, 더 커야 되는데.
키 몇이야?
지금 백오십이에요.
백오십이야? 이제 플로라하고 똑같아졌네.
네.
<laughs>
어, 여러분, 이제 행사 시작한대요. 이제 저도 자리에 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우와, 뭐야, 뭐 시작한다, 시작한다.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만 구독자 축하드립니다. 잠뜰티비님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디제이 소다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이린 티비.
네, 안녕하세요. 마이린티비입니다. 제가 오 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이 자리에서 정말 영광이고요.
감사합니다. 이공이공 다이아TV 백만 구독 달성 함께 만들어요. 축하드립니다. 웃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일곱 분의 크리, 아, 우리 참피디님이 마이린님을 엄청 도와주시는 훈훈한 모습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스마일. 하나, 둘, 셋, 스마일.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대표님이니까요.
손은 모양이 정말 잘 찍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 지금 앞에 너무 떨려가지고 말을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축하드립니다.
오늘 파티, 파티 안 해요, 파티?
네, 아, 파티, 파티
전에 했었나?
안녕하세요. 유라야놀자의 유라입니다. 마이린TV 백만 구독자 정말 축하드려요.
아, 오랜만에 엄청 컸다. <laughs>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앞으로도 항상 승승승 장구했으면 좋겠고 다음에 언젠가 콜라보 저랑 해주나요? <laughs>
아, 저는 저는 하면 감사하죠.
앞으로도 화이팅이에요.
네.
같이 화이팅해요.
네, 화이팅!
<laughs>
아, 우리 마이린 진짜 떵이부터 알아봤다고 옛날부터 난 네가 백만 구독자를 찍을 줄 알고 있었어. 앞으로 더해서 천만 가자. 알았지? 화이팅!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옆에 있었니?
네.
조심조심해야 된다. 알지? 오히려 잘 될 때 더 조심해야 돼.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승끼랑 신기루요.
보자마자 페이스 페인팅, 아니 페이스 페인팅이 아니라 핸드 스프레이. 어, 이거 하고 있더라고.
백만 축하해. 아까 찍는 거 봤어.
끝이야?
찍는 거 봤어. 되게 멋있더라.
뭐가 멋있어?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하고 중이병 조심하고.
아.
마이린이죠? 우리 아빠랑 사진 좀 찍어주세요.
아니, 축하해달라고.
축하해. 축하해. 마이린이죠? 우리 아빠랑 사진 좀 찍어주세요. 여러분!
아니, 하지 마, 너.
마이린TV 백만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람이 백만 가자.
가자. 이제 다음에는 내가 축하받는 날이 오지.
그렇지. 이제 내년 신년회 때는 이제 하람이가 아까 이제 무대 나가서.
내년은 조금.
아니지, 확 뜰 수도 있어.
우리 마이린TV 백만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와, 정말 멋졌어.
아,
너무 멋있었어. 야, 최고 최고. 간니닌니 다이어리는 백만 갈 수 있을까?
다녀와요. 다음 신년회에는 이제 간니닌니가 저기 딱 올라가지고.
진짜? 응원해줘야 돼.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 잇섭님을 만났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진짜 아이티 리뷰어 분들 진짜 유명하시죠.
아니 근데 전자기기를 뭐 평소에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핸드폰이 깨졌어요 이런 것도 올리고, 내 갤럭시 버즈 뭐 누가 훔쳐갔어요 이런 것도 올리고 하는 거 보니까 제 추천 채널에도 많이 뜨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끔씩 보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에도 더 많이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같이 더 많이 커가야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마이린님하고 저하고 오늘 둘 다 백만 상 받았는데 아, 축하합니다, 마이린.
네. 아,
옛날에 실버 버튼도 같은 시기에 받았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마이린님과 저는 나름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그래도 같이 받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더 건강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한 한 행복한 한 했으면 좋겠어요.
예, 소망한 거 다 이루시고, 예, 예, 저희만큼 작지 않게 더 크게.
네. 네. 키 많이 크시고. 네.
예.
후회합니다, 나중에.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다이아TV 신년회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와, 정말 다양한 크리에이터를 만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백만 핸드 프린팅까지 하면서 진짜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마이린TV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